토이스토리는 장난감의 삶을 우리의 삶에 대입하여 감동을 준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런데 이 영화를 다시 돌려보면서 문득 궁금한 점이 몇개 생각났습니다. 첫번째로 어째서 우디는 카우보이고 버즈는 우주인인가? 두번째로는 어째서 1편은 버즈 중심으로 2편은 우디를 중심으로 3편은 장난감과 앤디를 중심으로 만들어졌는가? 오늘은 첫번째 물은 카우보이와 우주인을 토이스토리원에서 사용한 이유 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 군사시설 그리고 세계 최고의 자본을 가진 누가 뭐래도 명실상부한 세계 1위의 나라는 미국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우리나라의 간장보다 짧은 역사를 가진 나라입니다. 대표적으로 저희가 두가지를 뽑았습니다. 일단 미국 언론들은요. 청와대 만찬에 오른 간장. 미국의 역사보다도 오래된 시간장이 올랐다고 하면서 극찬을 했고요. 원래는 인디언들의 나라였는데 이민족이 늘어나면서 지금의 미국이 완성됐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커다란 두 가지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는 서부 개척시대, 또 하나는 우주시대입니다. 서부 개척시대는 남북전쟁으로 일컬는 시대입니다. 그 당시에는 마을에 보안관이 있었고, 보안관에 의해 마을이 흘러갔습니다. 즉, 권위에 의해서 질서가 생겼던 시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은 영화 속에서 우디라는 인물을 통해서 그리고 우디가 하는 행동을 통해서 고스란히 나타납니다. Today, one, one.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우주인 버즈가 나타나게 됩니다. 나사는 아폴로 계획을 시행했습니다. 1961년부터 1972년까지 아폴로 계획이 실행이 됐는데, 이 시기에 신인류가 등장합니다. 그들이 바로 히피입니다. 히피는 개인의 주체적인 삶을 중요시했고, 그 이에 의해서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말하는 종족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즈는 자신이 장난감임에도 불구하고 우주를 지키는 전사라고 말했던 겁니다. Was it like your s t a r command? Commence s t a r command. <laughs> My ship. Buzz l i h t y e a r mission logs? t a r t a 4072. My ship is run of course on route to Sector 12. I've crash landed on a strange planet. The impact must have a woken me from hypersleep. Sorry, howdy. My name is Woody and this is Andy's room. This is my spot here. Local law enforcement. It's about time you got here. I'm Buzz Lightyear Space Ranger, Universe Protection Unit. So, uh, where are you from? Singapore? Hong Kong? Well, no. Actually, I am I'm, I'm stationed up in the Gamma Quadrant of Sector 4. Oh, really? I'm from Play School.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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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be careful. You don't want to be in the way when my laser goes off. It's not a laser. It's a it's a little light bulb that blinks toy t-o-y toy excuse me I, I think the word you're searching for is space ranger what what these are plastic he can't fly they are a terillium carbonic alloy and i can f to infinity and beyond That wasn't flying. That was falling with style. 뿐만 아니라 히피는 권위주의를 탈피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평등한 세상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목소리> 그래서 두 인물 간의 가치관 갈등이 생겼던 겁니다. 우리는 이 충돌 속에서 한 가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그것은 경험입니다. 우리는 1950년대부터 오랜 시간 동안 장난감으로 살면서 장난감의 생태계를 경험했던 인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삶의 목적이 결국 자신의 주인이 가장 최상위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인물이죠. 하나 버즈는 자신이 주체입니다. 종속적인 관계가 아닌 나 스스로 모든 것을 개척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이는 장난감이 아이들에 의해서 가지고 놀아지는 그런 상황을 부정하는 것이 됩니다. I'm lost. Andy is gone. Well, if you hadn't shown up your stupid little cardboard spaceship and taken away everything that was important to me. Because of you, the security of this entire universe is in jeopardy. What? Emperor Zerg has been secretly building a weapon with the destructive capacity to annihilate an entire planet. I alone have information that reveals this weapon's only weakness. You are a toy! You weren't the real Buzz Lightyear, you're You are a child! 하지만 재밌게도 버즈는 자신이 장난감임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나타났을 때 움직이지 않는 모습을 통해서 그가 잘못된 자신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 영화는 말을 해줬습니다. 그렇다면 1편에서는 무엇을 말하고 싶은 걸까요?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1편의 주제는 히피 문화의 가장 큰 단점을 비꼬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포레스트 건프를 비판적으로 보셨던 분들이 토이 스토리가 세상의 종속적인 삶에 대해서 말하는 영화냐 이렇게 물어보실 것 같습니다. 허나 이 제작사가 픽사라는 것을 다시 생각해 보면 절대 그렇지 않을 거란 걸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서부와 우주의 대립은 왜 만들어진 것일까? 1 편의 대립은 2 편에 잠시 언급이 됩니다. 세상은 자유로움도 중요하지만 살아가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규칙 역시도 필요합니다. 기숙사를 남자와 여자로 나눴던 것, 공동체를 이끌어 나가기 위한 어른들의 최소한의 선택이었습니다. 이는 불장난으로 인해 임신을 원치 않는 그러한 상황들을 막으려는 어른들의 지혜가 들어갔던 것이죠. 하지만 히피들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사랑을 할 권리는 나에게 있다면서 말이죠. 정보의 흐름이 정적이던 시절, 경험이 부족했던 젊은 세대의 짧은 생각이 여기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히피 문학 속에서 나는 위대하다. 대단하다. 그렇게 생각했지만, 막상 성장하고 사회에 나와서 나를 되돌아보니 그냥 인간에 불과했던 것, 즉 나의 주변에 있는 그런 사람들과 별반 다름이 없었다는 것, 이러한 상황을 영화는 우주전사 버즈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In uncharted space this is a secret message. In uncharted space. To infinity and beyond. Not a flying toy. Available at all. Al's Toy outlets Atlets in the Tri-County area. But no, it can't be true. I could fly if I wanted to. To infinity and beyond. 그렇게 함으로써 아이의 손을 잡고 영화를 보러 온 부모님 세대의 감성까지도 건드는 마케팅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모님 세대들은 그 충격에 영화관을 제대로 헤어나오지 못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영화에서는 앞에 닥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인물을 서부개척시대 산물인 우디로 표현했습니다. 제발, 얘가 내 친구야. 그는 그 동안 축적된 리더십과 풍부한 경험을 통해서 버즈를 위험에서 구해냅니다. So play nice. 그렇습니다. 픽사는 결국 서부 개척시대와 우주시대의 화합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원동력일 뿐만이 아니라 자아 정체성에 대한 문제까지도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우리가 알고 있는 장애인 혹은 나와 다른 사람들 역시도 우리와 같은 것들을 해나갈 수 있다는 메시지 역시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이스토리 1편의 주제는 화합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2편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과 함께 1편, 2편, 3편의 연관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그리고 구독, 추천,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